네, 이번에 화랑에서 선우 역할을 맡은 박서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화랑이라는 드라마에서 아로 역할을 맡은 고아라입니다.
네, 저는 화랑에서 삼맥종 역할을 맡은 박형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랑에서 수호 역을 맡은 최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화랑은 지금으로부터 한 1500년 전이죠. 천년 왕국을 구가했던 신라의 수도 서라벌을 배경으로 꽃 같은 청춘들, 화랑들의 열정과 사랑, 그리고 우정, 그리고 눈부신 성장기를 다룬 퓨전 청춘 사극입니다.
그동안 일단 사극에 출연할 기회가 없었던 것도 있었고요. 이번에 화랑이라는 사극을 하게 된 이유는 지금 12월이잖아요. 며칠만 있으면 이제 제가 30이 되거든요. 그래서 20대 마지막을 어떤 청춘물로 멋지게 장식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때 마침 화랑이라는 작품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도 출연하게 되었고 사극을 하게 되니까 시대적 배경도 너무나 다르고 그리고 그동안은 항상 도심 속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깊은 산골짜기 그리고 넓은 황야 그리고 말을 타고 활을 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처음인 게 많아서 준비 기간도 굉장히 오래 가졌고요.
일단은 제가 첫 연기라서 많이 부담됐던 거는 사실이고요. 어느 정도 일단은 촬영하기 전에는 많이 긴장을 하고 갔는데 이제 대본 리딩이나 아니면 이제 그 전에 촬영 전이나 아니면 촬영 후에 이제 연습할 때나 다들 많이 걱정은 됐었지만 이제 저희 화랑 형님들, 저희 선배님들, 저희 형님들이랑 같이 형님들이 저를 많이 엄청 챙겨주셨거든요. 하나하나 대본도 봐주시고 이제 하나하나 같이 연습도 해주시고 그래서 많이 걱정했던 부분들이 많이 없어졌고요. 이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으면 이제 새벽이든가 아니면 이제 낮이든가 아침 일찍이든가 이제 카톡으로 이제 그 문자 메시지로 이제 잘하고 있느냐, 열심히 해라, 파이팅 해라 이렇게 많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합니다.
네.
저는 형식이고 시완 형은 시완 형이니까요.
네, 그만의 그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삼맥종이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예요. 그래서 제가 대본을 보자마자 저는 이 삼맥종을 꼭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꼭 들었고요.
네.
그리고 그만큼 열심히 하려고 했습니다. 네, 뭐 만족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네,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다.